착, 그렇지. 나이스. 또. 준비. 착, 그렇지. 둘. 나이스. 준비. 그렇지. 봐봐. 이렇게 맞으면 안 들어가지. 이렇게, 이렇게 맞춰야 돼. 이 뒤로 도는 타이밍을 공 오는 거 보고 잘 맞춰야 돼. 그렇지. 나이스. 그렇지. 좋아. 상체 쓰지 말고. 그렇지. 그렇게 돼야지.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하면 세게 쳐야 되고, 이렇게 하면 중심이 일로 실리기 때문에 공을 세게 안 쳐도 세게 가. 그렇지. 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 나이스. 가자. 축. 그렇지. 묻혀줘야지, 묻혀줘야지. 그래. 그렇지. 공을 묻히는 힘은 팔이 하는 게 아니야. 팔로 묻히려고 하면 당겨지잖아. 그죠? 이렇게 돌아 나가는 힘으로 착, 착 묻혀줘야지. 그렇지. 나이스. 잘한다. 착. 그렇지. 봐봐. 지금도 봐봐. 공 떴죠? 뜨면 이런 식으로 쳐야 되는데 이렇게 맞으면 들어가지. 그죠? 자, 이렇게 자세 낮췄는데 공이 떴어요. 그러면 얘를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요렇게 쳐야 돼. 그렇지. 너무 빨리 들어와요. 지금도. 잡아서. 오른발 잡아서. 그렇지. 그지? 기다려야 공이 세진다. 만들고, 그렇지. 만들고, 낮을 때는 더 걸어주고. 그걸 볼 줄 알아야 돼. 다치면 안 돼요. 그렇지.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미스를 줄여야 상대방을 이길 수 있는 거야. 네? 그렇지. 더 버텨야 돼. 그죠?
나가는 이유도 제가 서 있어서 그런 거예요?
낮았어요. 그러면 버텨줘야 되는데 놔버리니까. 그지? 그럼 날라가, 지금처럼. 다시 해봐. 그게 버텨주란 말이에요. 그지? 회전을 더 많이, 그러니까 낮을수록 회전을 많이 걸어줘야 되는데 낮으니까 그냥 확 놔버린다고. 그렇지. 그죠? 낮을수록 더, 그지? 내가 공보다 내려가 주면 돼. 그러니까 내가 중심이 공보다 높으면 나가요, 공이. 그렇지. 그래서 자꾸 숙이라고 하는 거지. 그렇게. 나이스.
그렇지. 그러니까 내가 낮춰도 뜨는 건 문제가 안 돼. 맞잖아요. 그냥 감으면 되니까. 그죠? 자, 오른발. 그렇지. 지금 왜 그런지 알아요? 미리 돌아서서 그래. 서브 듣고 준비하고, 그렇지. 그렇게 타이밍이 맞아야 돼. 그러니까 연습할 때 우리 이렇게 안 배웠잖아요. 이렇게 양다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배웠잖아. 그렇게 오는 타이밍하고 내 오른발 모으는 힘하고 만나야 공이 들어가는데 미리 돌았으면 공이 때려져요. 알겠죠? 그렇지. 또. 근데 방금은 너무 붙었잖아. 조금 더 여유 있게. 이렇게. 공이 걸리는 거 대부분은 자세가 높은 경우가 많아요. 낮추면 돼. 그렇지. 그렇게 낮아져 줘야 그리고 여유가 좀 생기지. 힘들긴 하지만 더 여유가 생긴다니까. 공이 살아나갈 수 있는 각이 많이 생기잖아. 그렇지. 이렇게 방금은 너무 낮췄어. 그러니까 이런 거야. 나는 뭐냐면 낮추라고 하면 그냥 무작정 낮추는 거야. 그죠? 이게 기준이 있어야지. 싹, 싹 기준이 있어야지. 그냥 이렇게 팍 낮추는 게 아니고. 그죠? 그렇지. 이렇게 잘 괜찮아. 잘했어요. 자, 이제 여기 해볼게, 여기. 그렇지. 힘 빼고. 항상 힘 빼고. 다리만 집중. 그렇지. 봐봐. 왜 이런 타이밍이 나온지 알죠? 미리 가면 그렇다니까. 준비를 해야 돼. 게임할 때 일로 오는 게 정해져 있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공하고 전혀 상관없는 스윙을 한 거지. 준비 딱 이렇게 되는데 그냥 가 있어. 그럼 이렇게 돼. 허공이잖아. 그렇지. 잘했어. 괜찮아. 잘했어. 잘했어. 그렇지. 그죠? 봐. 자, 이게 아니고 이렇게, 그죠? 중심을 미는 느낌이 없죠? 다리가 바닥에 딱 닿고 있지 않으면 여기는 감각이 없는 거야. 얘가 딱 잡아줘야 감각이 생겨. 그렇지. 그지? 그렇지. 오케이. 그러니까 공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올 수도 있고 여기 올 수도 있잖아. 그래서 오른발이 굉장히 중요해. 여기로 갈지 여기로 갈지 판단을 하란 말이에요. 준비를 해서. 그렇지. 그 거리를 맞출 줄 알아야 내 공이 정확해진다. 나이스. 그렇지. 오케이. 네. 조금 더. 그렇지. 그 다음 신경 써야 될 부분은, 자, 여기가 거리가 맞기 시작한다. 그러면 맞을 때 이렇게 되면 안 돼. 맞을 때 이렇게 돼야 돼. 그래야 다음 공까지 칠 수 있는 거예요. 그렇지?
그렇지. 그렇게 감아줘야 돼. 그래야 한 방에 끝나. 그래야 공이 쭉 밀려간다고. 그렇지. 이렇게 중심을 쭉 실어주란 말이야, 지금처럼. 나이스. 자, 집중해서 만들어야지. 어려웠죠? 어렵잖아. 그렇지. 그러면 만들어야지. 그치? 그렇지. 그러니까 상대방이 이렇게 맞출 수도 있고, 이렇게 맞출 수도 있고, 그죠? 여기로 올 수도 있고, 여기로 올 수도 있잖아. 그래서 내가 그거를 다 만들어서 쳐야 돼요. 그런 걸 실수를 안 해야 돼. 그렇지. 오케이. 그죠? 내가 원하는 대로 오는 건 몇 개 안 돼요. 그 안 되는 거를 자꾸 만들어서 쳐야 정확성이 올라가. 그렇지. 이런 거 놓치면 안 되지. 왜 나갔어요? 자, 네? 그러니까 결정적일 때 미스한다고.
뭔가 가까우니까 뭔가
그치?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쳐줘. 이렇게 들어가야지. 그렇지. 그렇지. 중심이 항상 이렇게 미끄러지듯이 가야 돼. 뜨면 안 돼. 이렇게 미끄러지듯이. 그렇지. 더 올려야지. 늦었을 땐 더 많이 끌어올리란 말이야. 일단은 넘어가야 돼요. 저 미스하면 안 돼요. 그렇지. 이게 넘어가야 된다고. 미스하는 것도 습관돼요. 그렇지. 이렇게 넘어가야 돼, 일단은. 그렇지. 더, 그렇지. 더, 다리, 하체. 자, 마무리. 그렇지. 나이스.